사회적으로 핫한 이슈를 키워드로 알아보는 핫키워드 시간입니다. 김민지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코로나십구 이후 극장에 사람이 없어서 영화관들이 적자라는 이야기 전해드린 적 있는데요. 그래서 CGV가 지난해 시월 영화 관람료를 인상한 바가 있는데 육 개월 만에 또 관람료 인상에 나섰습니다. 이후 다른 극장들도 연달아 요금 인상에 나설 거란 우려가 나오는데요. 핫키워드에서 살펴봅니다.
네, 코로나십구 이후 극장도 어렵다지만 CGV에서 영화 한 편 보기가 더 부담스러워지게 됐는데요. 언제부터 얼마나 오르게 되나요?
네, 씨제이 씨지브이는 다음 달 이일부터 영화 관람료를 천 원씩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성인 투디 영화 일반 시간대를 기준으로 관람료는 주중 만 삼천 원, 주말 만 사천 원으로 조정됩니다. 쓰리디를 비롯한 아이맥스, 포디엑스, 스크린엑스 특별관도 천 원씩 일괄 오르게 되는데요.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에 적용되는 우대 요금만 인상 없이 기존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네, 코로나십구 여파로 영화관 운영이 어렵다는 이야기는 계속 있어 왔는데요. 어, 그래도 육 개월 만에 인상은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네, CGV 측은 코로나십구로 관객이 줄어들어서 극장은 물론 투자, 배급사, 제작사 등 영화 산업 전반이 고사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라 생존을 위한 피치 못할 선택이라고 배경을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도 영화를 즐기는 관객들의 부담이 늘어나게 된 점에 대해서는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불과 육 개월 만에 가격 인상이라 결국 적자를 소비자에게 떠넘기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네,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할 정도면 그만큼 영업 손실이 컸다는 건데 실제로는 얼마나 될까요?
네, 영화진흥위원회 발표를 보면 지난해 영화 관객은 영화관 전체 매출의 약 오천백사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칠십삼 퍼센트 이상 급감한 상황인데요. CGV는 지난해 국내 매출 삼천이백오십팔억 원에 영업 손실이 이천삼십육억 원에 달해서 창사 이래 가장 어려운 한 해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희망퇴직을 실시하고 일부 직영점의 일시 영업 중단해서 자율 무급휴직 등을 실시하곤 있지만 적자가 계속된다는 게 CGV 측 입장인데요. 관객 감소에도 불구하고 극장이 부담해야 하는 임차료와 관리비 등 고정비를 줄이기 힘들고 안전한 관람을 위한 방역비 부담도 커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네, 티켓값이 인상이 되면 오롯이 극장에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고 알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나눠지게 될까요?
네, 티켓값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영화 배급사나 투자사, 배급사, 제작사에 돌아간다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CGV가 이번 입장권 인상으로 업계 전체가 가중되고 있는 적자가 해소돼서 다시 활력이 돌아오길 바란다고 밝힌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신작 개봉을 촉진하기 위해서 배급사에 분배해왔던 관객당 천 원의 개봉 지원금 지급도 이어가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네, 그런데 육 개월 전에도 천 원 인상이 있었고 이번에도 또 천 원이 인상이 됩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네, 과거 카드 사용이 많지 않았던 시절에는 현장에서 티켓 구매 시 빠른 결제를 위해서 잔돈 없는 천 원 단위로 정한 게 관행처럼 굳어져 왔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과거 관람료가 만 원대로 뛰었을 때 저항이 상당했지만 만 원이 넘은 뒤부터는 천 원 단위 인상에 심리적인 저항이 약해진 측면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무엇보다 천 원 인상이 매출에 미치는 영향은 큽니다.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트 워 관객이 천백이십삼만 명으로 천 원 인상에 영화 한 편의 전체 매출액이 백십이억 원이 늘어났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육 개월 이전에도 업계 일 위인 씨지브이의 티켓 인상 행보에 다른 멀티플렉스들도 잇따라 동참했었던 만큼 부담스럽기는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앞서 CGV가 티켓값을 인상한 후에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 주요 극장들이 동참한 바 있어서 이번 천 원 인상도 도미노로 이어질 거란 전망이 나오는 이유인데요. 하지만 당장은 CGV를 제외한 멀티플렉스들은 아직 가격 인상에 관해 정해진 것이 없다며 선을 그어둔 상황입니다.
네, CGV 입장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지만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들의 부담이 커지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일각에서는 이번 인상안이 영화계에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지켜봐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결국 늘어난 건 관람료를 지불하는 관객들의 부담이기 때문에 당장 코로나십구 사태 후 이 영화관의 대체제로 떠오르는 넷플릭스, 왓챠, 티빙 등 이 같은 서비스들을 더 많이 찾게 될 변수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네, 나름의 속사정도 있겠지만요. 이런 궁금증도 생깁니다. 아, 그럼 코로나십구 여파가 줄고 관객이 대폭 늘어난다면 그때는 발빠르게 영화 티켓 값을 내릴까요? 아, 지금까지 핫키워드 김민지 캐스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